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오늘 이제 코챔 대회 어, 둘째 날인데 한번 심심해서 구경 삼아 놀러 왔습니다. 내일 아마 본격적으로 하루 종일 있을 것 같고 오늘은 그냥 잠시 놀러 온 건데 되게 재밌네요. 방금 오긴 했는데 그냥 사람들 큐브 돌리는 거 보고 사람들 만나고 하는 거 재밌네요. <laughs> 혹시 지금 코챔 현장이신 분 중에 C타입 충전기 좀 빌려주실 분? <laughs> 안녕하세요, 큐브마니아님. 아, 생방하려면 뒤쪽에 가 있어야겠다. 앞쪽에 가 있으니까 얼굴이 다 나와가지고 뒤쪽에 좀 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이은영님 반갑습니다. 예, 최대한 여기 있으신 분들 얼굴이나 이런 거 초상권 좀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조금 네, 구도가 이상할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큐브. 아, 호명하신 선수는 한손만 주소로 자, 나스테이지 우측에 큐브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약간 멀리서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남효준 선수, 김기훈 선수, 정병욱 선수, 정종호 선수, 김하빈 선수, 고영진 선수, 나현규 선수, 김도일 선수, 정선우 선수, 찬창훈 숲 선수, 마동희 선수, 이상민 선수, 송민혁 선수, 김동우 선수, 하종호 선수, 박지원 선수, 장우진 선수, 이동섭 선수,
네. 네, 저도 방금 와서 상황 판단이 제대로 안 되는데 지금 원엔 기록 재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참가는 안 하고 그냥 구경하러 온 겁니다.
강경호 선수.
내일도 아마 구경하러 올 건데 내일도 뭐 참가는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둘러다니면서 구경이나 하고 놀러 다니러 왔습니다. 아타님 반갑습니다. 지금 저기 잠시만요. <clears throat> 제 매니저님이 인사할래요? <laughs> 아, 커요. 생방. 이번에 몰랐는데 일 등 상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상품 보니까 상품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이렇게 트로피랑, 아, 이게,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어, 트로피랑 뭐 피규어 이런 거 뭐 뽑기에서 뽑으신 것 같고, 기타 예쁜 거 되게 많.
저도 코챔이나 아니면 다른 큐브 대회가 서울이면 뭐 또 보류할 수 있지만 부산이나 최대한 지방 쪽에서 열리면 저도 참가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막상 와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드림큐 매니아님 반갑습니다. 아, 내가 생방 할 줄 알았으면 배터리랑 챙겨왔을 건데.
삼각대는 있어요.
응, 생방. 어이구야.
원행이 컷오프 같은데 사십삼 초에.
말로요? 뭐라고?
네. 사십오 초였대요.
사십삼 초?
삼각대 금방 하나 있는데.
나 삼각대 울산에서 하나 챙겨오긴 챙겨왔는데 친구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오늘 나 여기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와, 삼각대 뭐 그래 생겼어요?
삼 곱하기 삼, 삼, 어, 한손 A조 선수 중에 아직 안 간 선수들 호명하겠습니다.
여러 개 종합해서 쓰는 거예요.
장석원 선수,
이야, 미쳤다. 나 이래 좋은 거 안 쓰는데.
박진재 선수, 정동원 선수, 최일규 선수는
이야, 사람 키만 하네. 아니, 나세윤한테 갔다 와야겠다.
삼 곱하기 삼 큐브를 제가 서 있는 바스테이지로.
나세윤님이, 아, 저기 있다. 세윤이한테 좀 갔다 오도록 할게요. 나- 마리오의 공부방님인데 나세윤님이,
자, 그리고 삼 곱하기 삼 한손 C조 선수들 제가 서 있는
네, 저기 계신 이분이십니다.
바스테이지로 와서 큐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 여기 앉아 계신 이분. 네, 이분.
삼 곱하기 삼 한손 C조 선수들 큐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산이요. 부산에 큐브 하는 사람 은근 많던데. 내일 제가 배터리랑 삼각대를 제대로 챙겨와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번 최대한, 네, 방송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삼 C조의 배재민, 맑은 파미르 소론청 큐브스, 문지원, 박동수, 김도윤, 장현준, 김수민, 태양, 김현조, 장효희, 이무진, 연시원, 김태호, 조계현, 케빈 티모시 선수는 제가 서 있는 바스테이지로 와서 큐브를 제출해 바랍니다.
네, 저희 지금 출전 중이신 분들 계시고요. 유근태님 반갑습니다. 김현조님? 김현조님이 제가 알기로 눈물 없는 늑대님으로 알고 있는데,
아, 아, 스택, 스택 갔어, 스택 갔어?
그런 것 같은데.
케이에스.
야, 많이 늘었네. 그때 봄소풍 때는 약간 어버버했지 않나?
아, 그거는 섞인 상태.
<laughs>
그거는 섞인 상태. 이천 면 하죠, 이천.
되게 큐브 커뮤니티 하면서 이름 뵌 분들이 되게 많네요. 어, 성함은 잘 모르겠네요.
모, 모바일 했어?
저는 대회 참가자가 아니기 때문에 참가복은 입지 않고 있고요. 그냥 사복 차림으로 어, 대회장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삼삼삼 한성원 경기는 컷오프가 사십오 초인 경기로 오 회 중 두 회의 기회가 주어지면서 사십오 초를 둘 다 넘지 못하게 되면 다음 solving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컷오프 제도가 이제 미니멈 점수를 이제 찍어 놓는 건데, 인사 한번 하실래요? 얼굴 안 나옵니다. 생방송 중인데 얼굴 안 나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소야, 소인. 반갑습니다. 네네, 북한에서 온 서진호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이러면서 하지 마죠. 뭐 없어요. 한, 한 사람만 그냥. 어, 깜짝이야.
여기 케이에스에스씨, 아, 큐퍼다님, 네, 큐퍼다님이시고, 아까 다 모여 계셨는데 어디 갔는지 흩어져 버렸네요.
어, 강하게. 지금, 아, 지금 기록대로 동수, 동수 어디 저기, 동수형, 동수, 저 효진이가.
지금 뭐야? 진심 안에 텅 비어 있는 거 개웃기네.
아, 동수형 자신감 무슨.
네.
의심, 의심 각인데?
얼굴 숨긴 거 아니야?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말 한번 걸어봐. 동수 형이 아 근데 동수 형이 말 걸면 무서워서 올 것 같아.
왜, 왜, 왜?
그 멤버 중에 K 그 김수미라고 있는데 걔 얼- 얼굴을 아직 안, 몰라요. 안 밝혀요.
안경 쓰는데 안경을 이번에 안 썼는데.
케이에스에스씨 멤버들 보여달래요. 인사 한번 하시죠?
매니저.
아, 어차피 얼굴 안 나요?
아, 얼굴, 아.
<laughs>
아까 다 나왔으면서.
어, 얼굴 보이지도 않는데 얼굴 가리는 거 개웃기고.
여기 프로에서.
아, 겁나 많이 찍었잖아 아까.
오, 잘 나왔어.
어? 눈이 몰리네 사진 찍을 때.
채팅방에서 인사했다고 전해달래요.
아. 에? 이름, 이름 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슬슬 다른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와, 이게 제 얼굴을 나오게 할 수밖에 없네요. 어디를 찍어도 사람들 얼굴이 나와서 약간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제 얼굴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굴도, <laughs> 얼굴도 잘못 찍으면 안 돼서 벽에 기대 있거나 아니면 몸 쪽으로 나오게 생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어, 깜짝이야.
지금 코챔 현장에 계신 분들 중에 C타입 충전기 있으시면 <laughs> 말씀 좀 해주실래요?
충전기 있는데 젠더가 없어요.
아, C타입 쓰는 사람 너무 없다 진짜.
동수 형, 동수 형 물어봐.
화난다.
동수 형 십팔 텐데. 어? 뭐야? 내 누나.
아, 맞다. 아까 대회장 오는 길에 승혁이 만났었는데 승혁이한테 잠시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왜, 왜, 왜 자꾸, 왜 자꾸 그래? 아, 왜, 왜, 또 왜, 또 왜?
승혁이, 승혁이, 인, 남승혁!
아,
인사 좀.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생방송, 생방송.
아, 진짜, 진짜?
음.
와우, 와우.
얼굴 나와도 돼?
야, 인사해, 얘들 인사해, 인사해. 어. 여기는 대회입니다.
썸네일 해야겠다.
아, 이거 그 주누후누, 이거.
썸네일 해야겠다, 썸네일. 음.
채팅창 볼 수 있어?
네. <laughs> 채팅창? 지금 갑자기.
얘들아, 너희 방송 욕심 있구나.
아, 한 번만 해보면 돼.
아, 알았어. 너희가 진행해. 여기 마이크 있거든. 싶으면 하면 돼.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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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워. 귀여워.
야, 이름 얘기해야지, 이름.
저 몰라도 돼요. 할게요. 남승혁이에요. 승혁. 아시안 그 큐브 일 위입니다. 귀엽게 생겼어요.
안녕.
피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한 번만.
안녕하세요, 한청입니다. 네.
아니, 아니, 한 번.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니 말고.
만나서 반가워요.
아니, 아, 안녕하세요.
야, 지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말고 재밌게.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 맞아. 댓글 어딨어요?
얘들아.
잠시만요.
저
댓글이
네?
슈퍼다라고
저 댓글 볼래요.
아, 네네네. 잠
저 댓글 볼래요.
어, 고마워요, 진짜. 챙겨줘서.
승 댓글이 승현님 안녕하세요. 부산 모임 글 올렸는데 신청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기억하시는지 물어봤어요.
어, 알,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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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진짜 알죠. 몇, 며칠이었더라? 뭐, 며칠은 까먹었는데 일단 신청, 신청한 거 이제 그 압니다.
대가리가 잘렸다.
팔, 팔월 아니었나?
저희 오빠랑
팔월, 팔월 같아.
맞아.
친해요. 저 대구 살아요.
팔, 팔월 며칠이었던 것 같아.
대구.
너, 너도 지역 말해. 사는 지역.
대구.
서울 삽니다.
서울.
<laughs> 귀여워.
대구. 서울.
어, 부산 대회하면 나갈, 그, 잠시 갈래 했었는데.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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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부산은 진짜 가까우니까.
좋지.
일단 또 나중에 또 들리겠습니다.
제가 동생입니다. 이분이 언니고요.
예.
<laughs> 귀여워.
아이, 지원이 형은 안 사이.
일단은 제가 오늘 점검을 좀 해서 내일은 완벽하게 어, 온전한 컨디션에서 생방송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와이파이가 너무 오락가락해. 아, 아예 그냥 생방송이 끊겨버린다 그냥.
클락 하다가 핀 하나 들어가라.
와이파이가 너무 오락가락한다.
오케이, 날로 뜬다.
이야,
날로 뜬다.
와, 개 잘해.
와,
십 초 차. 와.
아예 한 손으로 박수를 칠 수가 없네.
일단은 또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디에 가면 좋을까? <clears throat> 지금 계속 대회가 진행 중인데 코챔 계신 분들의 큐브 삼십삼 팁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거는 제가 그거는 제가 내일 어차피 방송을 몇 시간 동안 해야 되니까 내일 컨텐츠로 사용하겠습니다.
이걸로 보면 되잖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네요. 내일 컨텐츠로 사용하겠습니다.
어떤 거였어?
아, 여기 보면 채팅에 삼십삼 팁 좀 물어봐주는 그런 컨텐츠 해달라 하셨는데 어차피 내일 오래 생방해야 될 것 같아서.
물어봐야지. 아.
<laughs> 나 지금 개 커엽네. 그래서.